자, 오늘은 석곡리에 있는 그 작은 집 소개입니다. 아, 여기는 주변 환경이 아주 좋은 곳이에요. 음, 이렇게 앞쪽에 어천이 흐르는 그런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오, 물고기가 엄청 많네. 오, 여기 피레미 낚시해도 막 엄청나겠는데요? <laughs> 저 앞쪽에 보이는 바위가 아주 멋있습니다. 자, 요렇게 마을에서 쉴 수 있게끔 운동시설도 만들어 놓고, 음, 아주 깔끔하게 해놓은 그런 동네입니다. 저 다리 밑도 한번 볼까요? 음, 와, 저기 있는 바위는 어떻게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것처럼, 음, 수석과 풀이 너무 잘, 잘 되어 있는 아주 예쁩니다. 자, 요렇게 병풍처럼 되어 있는 바위 밑으로는 자, 저렇게 물이 유유히 흘러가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. 아, 여름에 여기서 와서 놀아도 참 시원하겠습니다. 오, 오, 저 벌집 있다. 와, 저거 축구공 한 두 개 정도 더 보이는데? 음. 자, 요렇게, 어, 조용히 아름다, 아름답게 되어 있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. 집은 저기 앞에 보이는 하얀색 집. 네, 거기입니다. 제가 한번 키워서 보여드릴게요.
자, 이렇게 보이는 집이에요. 참 자연환경이 참 아름다운 그런 곳에 위치한 집입니다. 자, 여기는 정선군 화암면 석곡리에 있는 어, 집 소개입니다. 집. 자, 저기 저쪽 앞으로는 저렇게 그 어천이 흐르는 곳이고요. 자, 요렇게 자, 깔끔하게 생긴 집입니다. 여기 대지가 백육십팔 평으로 되어 있고요. 음, 현재는 여기 토지주께서 직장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가 계셔갖고, 자, 현재는 비어 있는 상태입니다. 음, 조적식 건물은 아니고요. 센, 어, 음, 스틸하우스로 진 그런 집입니다. 어, 벽난로도 되어 있는 그런 곳이고요. 이렇게 뒷마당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아담하게 그늘 밑에서 지낼 수 있는 자, 조그만 창고도 있고요. 예전엔 여기서 바베, 바베큐 파티도 하고 그러셨다고 합니다. 음, 뒤에 수도도 있고요. 이 층 집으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자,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이 아주 좋죠.